진짜 무대 할 때 진짜 네버랜드 보고 싶었어요.
맞아. 너무 허전했어.
아쉽다, 맞아. 그래서 빨리 나아지고 빨리 네버랜드 뵙고 싶어.
맞아. 언제 나아질까요? 아, 제가 그거 봤어요?
마스크도 써야 돼.
나 어디지?
아, 네.
그 뭐지? <clears throat> 내가 이번에 춤췄잖아.
응. 언제?
복면가왕에서.
아! 응.
그걸 2탄이 오늘 보여드리기로 했어.
해봐.
너한테 먼저 보여줄게. 근데 이게 너무
저쪽 가서 해봐.
허무해요.
허무해요?
이거는
응.
기대하면 안 돼요. 재밌지도 않고.
그거 왜 해?
근데 약속했으니까 하는 거야.
알았어. 그럼 저기 가서 내봐.
아니, 너 먼저 보여줄게, 그냥.
아, 그래. 아, 별로일 것 같아요. 벌써.
아니야, 이게 더 부끄러워. 그냥 할래.
알았어.
지금 나와?
응.
자, 제가 지금 뭘 할 거냐면은
아, 이렇게 해야 되나. 더 뒤로 가서.
하나는
얼굴 안 나와. 더 이렇게 할게. 빨리!
레드벨벳 선배님의 러시안 룰렛이야.
아, 그래. 아, 삐삐삐.
하나는 <clears throat> 맞아.
맞아.
하나는 방탄소년단 선배님의 아이돌.
어떡해.
<laughs> 나 안 하면 안 돼요?
어떡해!
왜냐면 이거 진짜 <clears throat> 그냥 허무해.
해봐! 괜찮으면 내가 따라 해볼게.
그래. 아, 여기 서봐. 나랑 같이 와봐.
아니, 아니. 일단 너가 해봐.
아니, 그냥 같이 따라해.
아, 싫어!
아, 빨리 와. 얼굴 안 보이네.
얼굴 안 나와.
어?
응.
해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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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너너너너너 이렇게 하는 거를 섞을게요.
얼굴 안 나와. 어.
어떻게 하냐면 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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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가 달라?
그거는 네버랜드들이 맞춰주세요. 끝!
뭐지? 아, 다리야?
응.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어, 어, 아, 그러면 원래 이거 하삐삐삐 다리 뭐였지?
맞아! 그냥 없어. 엉덩이만.
엉덩이만요?
골반.
그러면 원래 방탄 선배님 뭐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이거야? 아니 손.
손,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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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뭐 이거야?
어. 아니, 계속해. 이렇게 해.
알아.
좀 허무하죠, 여러분, 이거.
미안하.
왜?
별로야.
<clears throat> 그래도
야, 우리 이거 해봐.
우리 거?
잠깐만, 내가 생각해볼게.
그래.
이거.
진짜 어려워. 이게 생각보다.
안 돼. 아, 어려워. 잠깐만. 한. 그러면.